안녕하세요. 박선수TV의 박현상입니다. 조금 전에 그 위험한 회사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올려드렸고, 다시 이제 평소에 하던 대로 내용을 좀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빨리 찍고 이제 저 청소하고 이제 서윤이한테 가야 되는데 좋은 얘기 드리고 빨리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. 저녁 때 제 요즘 이번 주 많이 영상을 못 올려드려서 혹시나 저녁 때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종목 필 꽂힌 거가 생길랑 말랑 하고 있어서 어찌됐든 말씀 좀 드려볼게요. 오늘 내용은 이제 드디어 이제 코스피가 사상 최고가를 돌파할 거냐라는 거고요. 금요일날 미국장 좋게 끝났고 돌파하겠죠? 이런 얘기 너무 성의 없죠, <laughs> 그죠? 잠깐만요. 요거요, 그죠? 요거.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모두 본인에게 있음을, 소속회사의 의견 아님을 알려드립니다. 요거는 뭐 알아두시고 볼게요. 일단 미국 고용지표, 민간 부분 고용지표, 비농업 고용자 지수 잘 발표했죠. 잘 발표했고 나스닥이 많이 올랐어요. 좀 볼까요? 뭐 볼 의미도 없는데 너무 빨리 넘어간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. 나스닥 어딨니? 나스닥 여기 있네요. 응. 올랐어요. 아, S&P 500이지, 그지? 나스닥 1.4% 올라서 끝났어요. 엄청 잘 올랐네. 많이 뭐가 많이 올라? 테슬라 TSLA 여기 아니죠. 해외 차트 이렇게 안 나와. 이렇게 테슬라 잘 나왔죠, 그죠? 근데 이 차트 보면, 테슬라 차트 보면 애매모호하죠, 그죠? 4% 오르긴 했어요. 그리고 엔비디아 이렇게 세게 치고 오르네요, 그죠? 성장주의 대표주였던 미국의 엔비디아가 신고가를 나와 쓰고 있다. 성장성으로도 배팅 해볼만 하겠네. 다행이네요, 그죠? 그 반도체 쪽 어떨까? 마이크론 테크 MU죠, 그죠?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얘는 아직 까리하고요, 아직까지. 그리고 진짜 성장성 끝판왕은 얘가 야지. 우리나라 휴대폰 좋은데 애플 AA AAP 멋있게 보여드리려면 이래. P 그렇죠. 애플 아직은 좀 그렇죠. 아직은. 어쨌든 미국은 잘 올랐습니다. 다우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, 나스닥 그죠? 아직은 신고가 안 쓰고 있고, 다우는 신고가고요. 이게 지금 제조업 지표 중심이라 다우가 더 잘 올라가는 거고, S&P 500 그죠? 얘도 신고가 거의 쓸랑말랑 하네요. 그러면 우리 코리아 증시도 사상 최고가가 요때죠, 요때 5월 10일날 3249포인트.
한 10포인트만 올라서 월요일날 끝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삼성전자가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죠. 목요일날인가요? 노무라 레포트 나왔고, 그죠? 어제는 현대차를 어디에요? 골드만삭스에서 buy call이 나왔어요. 목표가 상향. 뭐 내용은 똑같습니다. 말씀드릴 이유도 없고요. 기아는 목표가 그냥 유지고요. 뭐 자동차, IT가 최근에 외국계 증권사에서 buy call을 받고 있으니 시장 분위기는 그러더라도 나빠 보이진 않네요. 여기까지는 제 3프로에서 말씀드린 내용입니다. 여기까지는 금요일날 말씀드리고 좀 더 리뷰 좀 드리자면, 자동차 IT 좋아졌는데 휴대폰 부품 섹터들이 좀 좋아지고 있어요. 뭐예요? 삼성전기. 그죠? 조금 올라왔고요. 또 뭐 있습니까? LG이노텍. 와, 이렇게 뿅 올라왔네. 오랜만에 LG이노텍 물린 사람 되게 많았는데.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? LG이노텍, 삼성전기. 그래요. 파인테크닉스. 그죠? 많이 올라와있죠. 폴더블. 그리고 FPCB, BH. 그죠? 밑에서 올려치고 있네요. 휴대폰 출하량 올라갈 수 있다. 3분기에. 그리고 5G. 원래 KMW 많이 올라온 것 같나? 정프로님 엄청 좋아하시던데. 응? 많이 안 올라왔네, 솔직히. 이게 뭐 올라온 겁니까? 그죠? 저는 제 텔레그램에 좀 써드리긴 했는데 5G에서는 기가레인을 좀 좋게 봐요, 개인적으로는. 5G에서는. 얘가 실적이 올해 컨센이 제일 높아집니다. 올해 내년이. 별거 다 해요. 마이크로 LED도 하고요. 5G도 하고요. 다 해요. 어찌됐든. 그래서 5G 얘기하다 말이 좀 샜는데, 지금 이쪽이 좋아지고 있으니 코스피 신고가는 나오겠죠. 나오겠죠. 월요일날 나올 수도 있고 또 빠질 수도 있는데 나올 겁니다. 왜냐면 삼성전자가 목표가 상향이 나오고 있는 중이고, 기관들도 이제 컨셉을 좀 바꿀 거예요. 목표가 상향을 유지가 아니고 올릴 거예요. 왜냐면 2분기 추정치를 높이고 있거든요. 좀 약간 기관들은 좀 외국계 따라하기가 좀 있어서 외국계 올리면 같이 올립니다. 그래서 다 오를 거예요 아마. 그러니 지수는 올랐고 오를 것 같고, 고용지표 잘 나왔고, 그래서 미국 잘 나왔고, 옵션 만기 이번 주인데 뭐 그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이쪽이 올라오고 있으니 그러더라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해볼만 하지 않을까? 라고 금요일날 기분 좋게 3% 마감 때 얘기를 했더니 우리 2%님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냐고. 당연하죠. 우리 고객들 <laughs> 돈 벌면 제가 좋은 건데 당연히 좋죠. 응. 당연히 좋. 분위기 좋으면 저만큼 기분 좋은 사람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그래 나빠 보이지 않는데 이러다 떨어지면 좀 창피하긴 한데요. 그러더라도 좋은 얘기를 드린 이유는 속도의 민족 코리아 1차 접종자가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10% 넘었다고 해서 외국인들 돌아올 거라고 했죠? 기억나시죠? 요건 써주세요. 했잖아요. 이 얘기 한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진짜로. 백신 접종률 높아지니까 외국인 돌아온다. 이거 저밖에 딴 다 들어봐도 그 얘기 없을 텐데. <laughs> 그렇죠? 아무리 봐도 제가 보기엔 그거예요. 근데 14%까지 올라왔어요. 저도 다음 주 토요일 날 맞습니다. 얀센 맞습니다. 전 민방이라서. 저보고 제가 저기 민방위 마지막입니다. 81년도생까지 맞을 수 있습니다. 어쨌든 다음 주 토요일 날 완전체 됩니다. 저도 맞고 빨리 맞고, 얀센은 한 번만 맞으면 되죠. <laughs> 그렇죠? 한 번 맞고 끝내려고. 여름에 마스크 못 써요. 더워서 밖에서는. 어찌됐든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 빨라요. 빨라요. 어찌됐든 이렇습니다. 그런 외국인 돌아올 것 같다. 들어오면은 여기 안 올라간 거 어디 안 여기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좀 해도 되는데, 경험적으로 이렇게 잘 IT 쪽 올라오면은 LG전자 한번 타자 된 것 같긴 해요. LG전자의 타자. 그죠? LG전자. 근데 그건 모르겠고 어쨌든 느낌은 그렇습니다. 사실하는 거 아니에요. 맨날 얘기만 한다. 그리고 2차전지 너무 쉬었죠? 대형주. 지금까지 에코비엠이라든지 뭐 L&F 같은 양극재 회사들이 좀 좋은 게 아니고 나쁘지 않았죠. 덜 빠졌죠. 그죠? 다 빠지다가. 지수 올라오고 그러면 다시 대형주 위주로 올라오니까 뭐 삼성 SDI든 LG화학은 모르겠어요. 잘. SK이노베이션이든 대형주 단 한번 시점이 오지 않았나 이런 느낌. 뭐 제가 뭐 애널리스트 자료 막 멋있게 얘기할 수는 있죠. 근데 그렇진 않고요. 그렇게 해도 똑같으니까 어차피. 근데 드리고 싶은 말씀 이거예요. 만약에 돌파하면은 내 계좌는 진짜 좋아질 거 아니야 이거예요.
이쪽 다시 좋아진다고 칠게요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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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 여기. 근데 저는 말을 잘 안 바꿔요. 그죠? 이게 다 성장성인데 어쨌든 지금 시장은 아시죠? 아시죠? 소비 회복이거든요. 여기 가죠. 당연히 가겠죠. 하는데 저는 어차피 이쪽은 다 들고 있잖아요. 우리 고객들이. 여기를 들이다 더 사는 것보다는 저는 여기가 어떨까? 내수 소비 관련 종목을 보는 게 어떨까? 라는 생각입니다. 아직도. 물론 여기 막 가면 내가 틀린 거죠. 제가. 틀린데 모르겠어요. 이게 지금 물론 뭐 시세가 나오면 저도 그럴 수 있겠지만은 일단은 요 생각은 좀 듭니다. 여튼 이건 찾아보시고요. 여튼 요건 제가 몇 번 힌트를 드렸죠. 그죠? 여기는 여튼 이러한 논리하에서 이번 주 시장 좀 잘 수익 내보자고요, 여러분들. 수익 내보고 이럴 때는 증권사에서 나오는 자료 잘 보셔야 됩니다. 시장 올라오기 시작할 때 아리까리 하잖아요. 그죠? 시장에 확신을 줘야 돼요. 아직까지 아리까리한데 확신 주는 건 증권사 보고서예요. 보고서 나오는 종목들 있잖아요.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, 여기서 어떻게 찾으면 되냐면, 여기서 통합뉴스 누른 다음에 아침에 8시 40분 정도 되거든요. 신규 추천 뭐 이렇게 치면은 쭉 나오거든요. 응? 쭉 나와요. 쭉. 그런 종목들 중에서 많이 오른 거 말고요. 안 오른 것들 있잖아요. 안 오른 것들. 그런 거 한 번씩 잘 살펴보시고 해보셔요. 그리고 그 종목들을 아침에 옳다구나 하고 매수하시지 말고요. 그 종목이 있는 섹터가 있잖아요. 섹터. 그 섹터에 있는 섹터가 같이 동반으로 오를 때, 그게 더 많이 오르거든요. 그리고 그 섹터 다 빠져. 이거 다, 요만, 얘도 좀 아침에 오르죠. 추천 나왔으니까. 근데 그러다 또 빠져요. 좀 부담이 있더라도 그 섹터가 다 동반으로 시장에서 인정을 받을 때 그 종목이 빛을 발하거든요. 뭐 일종의 팁이죠. 다 반대로 하잖아요. 딴 거 빠지고 이거 모르니까 이거 그게 아니고요. 다 같이 올라야 됩니다. 다. 그래야지 매도가 안 나와요. 아셨죠? 좀 더 아이디어 있으면, 근데 제가 중간중간에 툭툭 말씀을 드리긴 했죠. 응.
또 올려드리도록 하고요. 제가 이번 주 바빴는데 바쁜 척 안 하겠습니다. 이제 또 계속 올릴게요. 그리고 이번 주는 방송 3개밖에 없습니다. 수, 목, 금 아닌가? 또 있나 언제? 모르 내일 출근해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어쨌든 오후에, 일요일 오후에 날씨도 많이 좋아졌고 저는 이제 청소하러 가겠습니다. 청소하고 저녁 먹겠습니다. 하여튼 푹 쉬시고 저녁 때 또 종목 좀 살펴보다가 괜찮은 내용 있으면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일요일 잘 보내시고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